좋습니다. 보겠습니다. 들어갔나? 칙칙 소리 날 텐데. 자, 이제 볼게요. 기다려서 죄송합니다. 지금 하는 내용은 그 독립시행정리에 관한 얘기를 할 건데, 먼저 독립이란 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독립이라는 게 있고 종속이라는 게 있어요. 독립의 뜻은 알죠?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독립이야. 그쵸? 종속. 지금까지 당한 게 종속이에요. 그쵸? 근데 <laughs> 독립 쉽지 않아요. 그리고 독립하고 나면 종속되고 싶어 할 거예요. 어떤 게 독립이냐면 A가 일어났다는 전제하에 B가 일어난 거야. 말의 뜻은 그래. 근데 이 말이 조금 이상할 수도 있어요. 그죠? A라는 사건이 있고 B라는 사건이 있는데 얘네들이 연관돼 있는 거란 말이지. 그럼 얘는 뭐야? A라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B가 일어난 형태야. 그것이 PB와 서로 똑같다는 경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똑같은 경우. 이게 뭐야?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얘는 A가 일어난다는 전제하에 B가 일어나고 얘는 그렇지 않은데 B가 일어났는데 PB가 다 똑같아. 이걸 짧게 이야기하면 A라는 사건은 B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맞죠? 그때 우리는 AB, 사건 AB가 서로 독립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AB가 독립이야. 그러면 그 말 때문에 얘를 썼느냐? 일단 시작은 그게 한 게 맞고, 이게 독립일 경우에 확률의 관계식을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 요놈과 이놈이 서로 똑같죠? 그렇지? 그러면 식을 써. PBA. 얘하고 PB가 서로 똑같다고 했는데 얘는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죠. PAB분의 이것이 바로 PB와 같다. 맞지? 문제 풀이해봤잖아. 관계식, 그지? 그럼 얘를 양변에 곱해버리면 결국은 PA cap B하고 PAPB가 서로 똑같다라는 거야. 구분 가니? 그림처럼 보이는데 난 글씨를 쓴 건데 아시겠죠? 얘네가 똑같아. 자, 그래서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사건 AB가 서로 독립이야. 맞지? 서로 독립이야. 독립이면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은 AB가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과 서로 똑같다. 그런데 선생님, AB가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 우린 그냥 각각 곱했는데요. 지금까지 곱했는데요. 맞죠? 주사위를 던졌어. 동전을 던졌어. 두 개 이상의 사건이 나오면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해서 했단 말이죠. 근데 왜 그랬어? 그게 원래 독립이었거든.
별개니까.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계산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린 여기서 이러한 수식적인 관계를 가지고 그리고 문장에서도 그런 관계를 가지고 문제를 풀게 될 거야. 그래서 이 독립이라는 조건이 상당히 강한 조건이에요. A하고 B를 네모 세모 보시면 돼요. 두 사건이 있어. 각각의 확률의 곱과 서로 일치한다. 그때 독립이라는 거야. 반대로 요놈이 서로 다를 때 같지 않으면 영향을 끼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A, B가 서로 종속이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독립과 종속만 구분하시면 돼요. 그럼 학생들이 꼭 묻습니다. 선생님, 종속이면 배반입니까? 이런 말을 해요. 그죠? 자, 독립이라는 것은 어쨌든 이런 사건들의 확률의 관계식이 성립할 때 독립이라고 얘기를 했어. 그렇다면 얘네들이 곱사건의 확률과 각각의 확률의 곱이 서로 다르다면 독립이 아닌 경우니까 이때 A 사건 A, B는 뭐라고? 종속이다라고 말을 한다고. 종속의 뜻은 알죠? 하나의 사건의 영향을 받아서 다음 사건이 벌어지는 거야. 조금 아까 초콜릿 먹었잖아요, 우리. 그치? 초콜릿 먹는 문제를 푼 거예요. 그쵸? 정확하게. 혹시 모르잖아요? <laughs> 우리만 먹은 줄 알고. 그래서 초콜릿을 먹는 사건에 대한 문제를 풀었는데 맨 처음에 어떤 한 사람이 초콜릿을 먹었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사건은 두 번째 사람이 먹을 때는 앞에 영향을 받으니까 이런 종속 사건이다. 종속 사건인 거야. 공을 꺼냈어요. 꺼냈다가 안 넣어. 그럼 너 뽑아. 그럼 앞에 사람이 뭘 뽑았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죠. 전 사건의 형태로 복원해 놓지 않고 뽑는 거. 바로 비복원 추출이 바로 그런 문제에 해당하고. 그럼 얘는 뭐야? 뽑았다가도 다시 원래대로 해놔. 그럼 앞에 어떤 사건이 벌어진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그 다음 사건이 일어나니까 얘네들이 바로 독립이죠. 그래서 복원 추출 문제들이 그런 경우에 해당한다. 자, 근데 지금 조금 아까 선생님 배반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배반이 뭐였어? 동시에 일어날 때 배반이라고 했죠. 그죠? 동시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배반이야. 그럼 이 경우에 있어서 두 사건 A, B의 곱사건의 확률은 0이겠죠. 그치? 그럼 얘가 0이면 이게 좌변이 0이란 뜻이잖아. 맞죠? 좀 편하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얘가 0이야. 그죠? 그럼 여기가 0이지. 그럼 배반이면 좌변이 0이야.
사건 A, B의 종류가 뭔지 모르지만 A 확률이 0이고 B가 확률이 0인 것들을 가져와서 얘기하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배반이 되는 순간 이 등호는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보면 되겠네. 맞죠? 그럼 배반이면 성립하지 않아. 그러니까 배반이면 종속이다가 맞는 말이 되는 거야. 맞어? 됐죠? 그런데 독립은 아닌 거니까 그런 관계야. 그래서 독립과 종속은 구분하시고 배반이면 종속이다가 맞는 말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까지만. 알았죠? 네, 스님. Why?
지금 다 했어.
다 했어요? 그럼 앞에 거 숙제를 주고 보내셔도 돼요. 잠깐만. 요거 주시고 내일 수업 시간에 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보내주세요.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비보건 주제인데 배반 사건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알았죠? 우리 교재 87쪽을 보세요. 87쪽을 보시면 두 사건이 독립일 조건에 대해서 거의 맨 위에 표에 나와 있죠? 그 표가 뭔데? 여기 박스로 얘기한 거예요. 요 말씀드린 요 부분이야. 요 기억하시면 되겠고 한 장 넘겨보세요. 조금 아까 얘기했던 거 나오고 있네. 맞죠? 배반인 경우에 대해서. 밑에 표까지 나와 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그 상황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89쪽을 펴놓으시고 앞에 보세요. AB가 독립이에요. 무슨 얘기죠? AB가 독립이야. 그럼 A하고 B가 서로 독립이면 A하고 B의 여사건도 서로 독립이 되고요. A의 여사건과 B도 독립이 되고요. A 여사건과 B의 여사건도 독립이 되고 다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얘가 독립이란 뜻은 우리는 어떻게 했어? 곱사건의 확률이 각각의 확률의 곱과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럼 얘네들끼리 독립이 되려면 어떤 법칙이 성립해야 돼? 이것과 PA, PB의 여사건의 곱이 서로 똑같으면 되겠죠. 확률의 덧셈 정리를 할 때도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똑같이 그려봤어. 얘를 잘 보세요. 이 그림이 어딘지 알겠죠? 차집합 부분이야. 그럼 정확하게 여집합 쪽에 관계없이 풀려면 PA 생각나시죠? 가운데만 빠졌겠지. 얘는 정확하게 요 부분과 일치해. 그림 기억나십니까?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만 빠진 거잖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쪽은 관계없이 계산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전제 조건이 뭐야? AB가 독립이란 조건이 있었어. AB가 독립이기 때문에 얘는 뭔데? PA, PB의 곱과 서로 똑같죠. 맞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공통인수 PA가 있고 1-PB와 같은 식이 나오겠네. 1-PB가 뭔데? 여사건의 확률이잖아요. 증명 끝.
각각이 독립이면 여사건끼리 독립이야. 근데 별거 아니에요. 주사위에서는 3이 나왔어. 3이 안 나올 확률. 다 독립인 거예요. 알겠죠? 근데 어떤 사건이 독립이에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독립이 맞아요. 전혀 연관성이 없는 것들, 주사위 이런 것들 다 맞아. 그지? 그래서 문제에서 그 내용을 설명을 했을 때 그런 사건이 아닌 스토리가 있다. 그럼 딱 봤을 때 아, 다음 사건에 영향을 주는 건지 안 주는 건지 판단이 되니까 읽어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았죠? 그래서 이 결론만 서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넘겨보세요. 31번입니다. 주사위를 한번 던질 때 홀수의 눈이 나온 사건의 A야. 홀수니까 1, 3, 5예요. 그죠? B는 소수의 눈 2, 3, 5고요. C는 5 이상의 눈이니까 5, 6 이렇게 사건이 나와 있어요. 이때 두 사건이 서로 독립일 사건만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일단 독립이 되려면 뭘 찾아야 돼? 방금 썼던 이 법칙이 성립하면 돼. 수식을. 확률을 계산하는 거죠. 일단 PA 얼마야? 2분의 1이야. PB는 2분의 1이고 PC는 3분의 1이지. 그치? 그럼 이제 지금 기역부터 A, B, B, C, A, C라고 했으니까 기역번이 성립하려면 PAB하고 PA, PB의 곱이 서로 똑같아야 돼. 니은번은 BC죠. 디귿번은 AC죠. 그렇죠. 확률을 구합시다. 어차피 PA, BB, PC는 다 나와 있어. 자, 그럼 첫 번째 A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에요. 어떤 경우가 있니? 3, 5. 맞죠? 두 가지지. 그럼 얘가 일어날 확률 얼만데? 3분의 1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PA, PB의 곱은 4분의 1이야. 다르죠? 독립이에요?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 자, 그럼 얘는 뭘까? BC는 5 하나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 확률은 6분의 1이야. PB, BC를 구하니까 곱하니까 6분의 1. 똑같죠? 그러니까 얘는 독립이 되는 거야. AC는 뭘까요? 역시 5니까 얘도 성립하겠네. 맞지? 그래서 4분의 1이냐, 6분의 1이냐, 6분의 1이냐 성립하는 것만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정답이 돼요. 알았죠? 32번. 승부차기. 승부차기 아시죠? 그쵸? 한 사람이 딱 찼어. 펜스 승부차기를 했어. 골 넣었어, 못 넣었어? 넣었다고 치자. 두 번째, 민정이 왔어. 달려와. 골키퍼가 쫄아서 못 넣어? 앞에 사람이 넣었으니까 관계없다고. 수학적으로는. 별개예요. 독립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성공률이 0.7, 0.8인 두 선수가 있어. 그럼 PA가 0.7이고 PB가 0.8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그렇죠?
첫 번째, A, B가 모두 성공할 확률. 그건 뭐야? A라는 사건이 뭐냐면 A가 승부차기에 성공할 사건이란 뜻이었잖아. 우리가 그렇게 녹화했으니까. 그럼 이 뜻은 A, B가 동시에 성립할 확률을 구하라. 근데 얘가 뭐래요? 독립이죠, 사건이. 독립이니까 PA, PB의 곱과 똑같다. 0.56. 선생님 이거 5.6 나오는데요? 그럼 곤란합니다. 저희 집 가셔야 돼요. 알겠죠? 두 번째, A는 성공하고, 그죠? 진짜 잠깐만 소파에 잠깐만 앉아있어. 거기. 예. A는 소파에 성공하고, <laughs> A는 성공하고, B는 성공하지 못할 확률 얼마냐 그랬어. 역시 각각 독립이라고 했잖아, 아까. 그지? PA는 0.7, B의 사건 확률이니까 0.2. 이렇게. 세 번째, 적어도 한 사람이 승부차기에 성공할 확률이라고 돼 있어요. 적어도 하면 성공하려면 어떻게 돼? A 또는 B. 이거 구하는 거야. 알겠죠? 근데 이거 어떻게 했지? 갑자기 이거 하려니까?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덧셈 정리 똑같이 하시면 돼요. PA 0.7, PB 0.8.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둘 다 될 거 한 번 빼주는 거. 또는 적어도 어떠어떠하다 할 때는 어떻게 돼? 여사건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확률의 합은 1이니까 거기서 뭘 빼주면 돼? A도 실패하고 B도 실패할 확률을 빼주면 돼. 오라? 그런데 성공할 사건이 독립이면 실패할 사건도 독립이잖아요. A가 실패할 확률 0.3, B가 실패할 확률 0.2. 이런 방법도 상관이 없다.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종속과 독립에 관한 용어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거기까지 문제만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잠시 뒤에 정리 진행할게요. 그렇죠?